뭘 갑자기 착한 척을 해 너는? <laughs> 왜 갑자기 말투가 이렇게 순화돼 있지? 안녕하세요. 저는 거물연의 씨발 자기소개하고 있잖아!
조용히 해, 좀!
안녕하세요. 저는 거물연의 현지입니다. 지금은 거미가 집에 간 상태여서 저 혼자 방송을 진행하고 있고요. 여기는 같은 반의 명아랑 다원이랑 저기 딴 반의 수, 수진이까지 공부를 하고 있어요.
수진아, 얼굴 보여줘. 이쁜 너의 미소를 기대할게.
저 오늘 시험 하루 전이어가지고 공부를 할 건데 오늘은 한문이랑 과학을 할 거예요. 근데 제가 한문을 아무것도 안 해가지고 오늘은 약간 파이팅하면서 하겠습니다. 멘트 끝났어. 공부해.
뭐?
공부해. 공부. 이제 공부하는 모습 찍어야 될 거 아니야.
<laughs> 아, 존나 유튜버 십만 유튜버 기, 거물현의 현지. 알고 보니 인성 쓰레기 좀 어!
야, 진짜 유튜버야?
<laughs> 난 곧 데뷔할 거다.
현지 유튜버야.
야야야, 일 잘해라. 어차피 이건 내 편집해서 올릴 거야. 저는 유튜버인 척.
아, 존나 강남 검은콩 같아.
그럼 저는 방금 바지를 갈아입었고요.
존나 웃겨.
카메라에 안 보이게 뒤에서 갈아입었어요.
어, 심하.
아, 방송에서 그런 말 하지 마.
Hey girl, hey girl!
방송에서 슈마려? 슈는 금지 단어야 앞으로. 똥도 금지야.
다워.
트름도 금지야. 할 거면 나갔어.
누구 있어?
저... 자, 우리 이제 스터디 할까?
뷰티풀, 뷰티풀.
귀엽다.
들었니? 귀엽대.
저거 다 형식적인 거야. 내가 너 처음 봤었을 때도 귀엽다 했어.
내가 언제 그런 말 야, 뻔해도 존나 똑같는데?
떠들지 마!
조용히 해!
우리 제일 떠드는데. <laughs> 이거는 제 밤비인데요. 제 담요예요.
우리가 시끄러운 걸로 기선제압해야지.
담요 귀엽죠?
나랑 물 빼러 갈 사람.
씨발. 존나 이상하게 들려.
아, 물 빼러 가면.
나 물 좀 빼야겠는데. 화장실을 따라와.
아, 존나 아침에 장면지 쌤한테 걸린 거 개웃겨.
공조쌤한테 뭘 걸렸는데. 뭐 빨리.
정은만 휴지.
아. 그럼 수진아, 우리 둘이 공부하자.
야, 명아야. 오케이.
너 나 찍어가지고.
명아야. 저기 앉았네.
아, 오늘 앉아도 돼.
나 좀 같이.
이왕이면 방석 있는데 앉아. 방석 있는데. 저기도 하나 있고 저기도 하나 있어.
괜찮아.
페이스 공부를 시작하겠습니다.
야, 내 샤워실로 막걸리 냄새나.
오, 수정됐는데 니 뭐 먹고 안 빼놨지?
아니야, 나 음식 안 놔줬어. 존나 억울해.
예를 들어 체육복이라던가 놔두시면 그렇게 됩니다.
아!
약간 찌리시죠?
너 뭐라 그랬냐?
아니, 그게 아니라.
너 조심해. 우리 아빠 이사장인 거 알지?
야, 명아야, 신나게 지낼까?
뭐?
너 이 사람 딸이라며? 아직 그랬어.
너 이제야 그 소문을 들은 거니?
저 각도 좀 저쪽으로 해도 돼요?
아, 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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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네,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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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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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하세요, 하세요.
지금 싫다는 거예요? 나 이사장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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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사장님 제주, 음, 음, 들으세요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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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정말. My phone. 명심해. 내 폰인 걸. 안녕하세요. 저는 가물련의 현지고요. 지금 공부를 시작하려고 했어요.
어, 이제 보이겠다.
거미는 지금 집에서 아, 학원 가서 하고 할 거라는데 잘 할 건지 모르겠어요. 별풍선 부탁드립니다.
다원이가 안 찍히는 것 같아.
내가 어제 그거 말했는데 이윤우가 나 학생 유튜브 하면 수업 시간에 라이브 킨 다음에 라이브 켜서 라이브에서 후원 들어오면 리액션 해야 된다는 거야, 수업 시간에.
응. 존나 잘할 것 같아. 이런 거 봐, 이런 거.
밥 뭐 먹을 거야?
아. 뭐?
밥 뭐 먹을 거야?
Today's dinner is 맘스터치.
오늘 맘스터치.
엄마의 소중한 터치를 느껴보자.
난 딥 치즈 먹어보고 싶은데.
어쩌라고.
난 딥치즈.
나도 딥 치즈.
팬티 존나 껴.
그럼 다원이는 혼자 먹어.
아! 예! 나 지금 방송한다고. 팬티가 금지어라고!
어쩌라고.
똥은 절대 금지.
똥도 금지야! Disgusting, disgusting.
아, 존나 화나.
You guys! Oh my god, you guys are so dirty! 닥쳐.
Hey girls. 스터딩 분위기.
<laughs> 각도가 틀어졌어요.
존나 착한 척하고.
씨발놈이. 어, 금 갔어, 금 갔어.
뭘 봐?
어?
어, 핸드폰.
아 제발 그만 좀 해. 공부 절대 안 해, 이 새끼들.
씨발놈이 어디 있었지?
아, 공부하자고.
No!
어쩌라고.
너네 자꾸 그러면 박친구 선생님 섭외 올 거야.
나가. 나가!
알았어? 나 갈 때까지 가 오늘.
근데 이렇게 찍으면 용량이 존나 드는데. 끝내겠습니다.